안녕하세요, 앵두입니다. 요즘 진짜 밥 먹고 편집만 하는 것 같아요.
앵두님 Q&A 열어주세요.
네, 좋아요. 근데 예영님밖에 없어서 질문할 사람이 예영님밖에 없을 듯?
왜 이렇게 편집을 못하시나요? 원래 그렇게 똥손이에요?
저기요? 아무리 저를 까고 싶어도 그렇게 상처 주시면 안 되지요. 은근슬쩍 저 욕하지 마세요. 겁나 찌질해 보여요.
아, 죄송해요. 무례한지 몰랐네요. 그러면 두 번째, 집 주소가 뭔가요? 학교는 무슨 학교 다녀요? 브렉.
저기 예영님, 혹시 눈치가 마라탕 수혈받고 싶어서 새벽에 가출했나요? 아무리 마라탕이 맛있어도 그렇지 그러시면 어떡해요. 그거 다 제 개인정보이고 탈탈 털리면 레알 저의 목숨이 위험한데 저의 안전은 눈곱만큼도 생각 안 하시나요?
아니, 내가 그렇게 잘못된 질문했냐? 이 정도 질문은 할 수 있잖아. 완전 예민모드.
응, 잘못된 질문이지. 그럼 저게 네 눈에는 좋은 질문으로 보임? 진심머리 다치셨나? 저 정도 질문도 하면 안 되지. 니는 지금 네가 선에서 외줄타기 하면서 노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응, 아니야. 이거 명백히 선 넘은 거야.
예영님, 본인이 지금 잘못한 것도 모르고 혼자 왜 급발진하세요? 당연히 이 상황에서 앵두님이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죠.
인정? 예영님 사과 부탁해요. 지금 님 때문에 몇 분이 피해를 보는 거죠? 저 말고도 시청자분들도 불쾌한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예영아, 다시 말해봐.
죄송합니다.
앵두님 안녕하세요. 근데 님 동생이랑 언니 있는 거 주작 아님? 하영님 안녕하십니까? 근데 주작이라뇨. 제가 왜 가족관계로 구라를까요? 예? 요즘 애들은 거의 다 외동이고 형제자매 있어도 한 명이 최대인데 님은 두 명이나 있잖아요. 결론은 뭐다? 주작이다. 주작은 무슨? 물론 요즘 다 형제 자매가 한 명만 있거나 외동이긴 하죠. 근데 삼남매가 티라노사우루스 마냥 멸종한 게 아니랍니다. 님 혹시 2050년에서 오셨어요? 그럼 인정. 네, 다음 주작. 요즘 누가 형제 자매가 두 명임? 08년생이 아니라 98년생이면 모를까? 그냥 자백하세요. 아니, 저는 주작 아니라고 얘기했고 정 그렇게 의심되면 제가 저희 언니랑 동생 불러올게요. 잠시만요. 민호도 hi, 야니 모의고사 평균 7등급이라며. 조용히 하셈. 아, 그리고 엄마 아들 나와주세요.
아, 나 게임하는데 왜 불러? 나 이제 간다.
자, 이제 증명됐죠? 하영님, 이제 저한테 뭔가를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 와, 지금 사과를 그딴 식으로 하는 거임? 사과가 장난은 아니잖아요. 그냥 공로나 올리고 차단할게요. 아, 아니, 이건 오타 난 건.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충전기님, 어디 아프세요? 제가 119라도. 제 안에 있는 흑경룡이 깨어나고 있어요. 하, 난 이 어둠을 감당할 수 없어. 충전기님, 저 진짜 녹음하는 거 현타 오져요. 어쨌든 중2병 과대망상 적당히 하시길. 10년 아니 5개월만 지나도 이불 찹니다.
하! 앵두님, 저의 마음이 뜨겁게 불타올라요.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이 감각들이 너무 좋아.
백백님 제발 토 나와요. 단체로 다 중2병 걸렸나? 학업 스트레스로 미친 아이들의 예시 사진으로 이거 띄우면 되겠다. MBS 다큐멘터리 제작진들의 문의를 기다립니다. 아, 겨우 흑양룡이 잠들었군. 거기 너 나의 흑양룡과 같이 하고 싶지 않나? 저 손발 완전 오그라들어서 그냥 이 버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지 말고 놉시다. 이렇게 되기 싫으면.
앵두야, 너가 머실 유튜버 하진님이랑 라이벌 관계에 있잖아.
라이벌 관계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그렇지?
그럼 내가 하진님 공론화 올려줄게. 어때?
어? 근데 하진님 뭐 잘못한 거 있어? 와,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 이 허위 공로나 올려주겠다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떡락하고 반대로 넌 떡상하고 좋겠지. 뭐? 야, 아무리 그 사람이 내 라이벌이라지만 그런 식으로 양심은 개나주면 안 되지. 정정당당하게 유튜브 해야 진정으로 승리하는 거야. 모아야, 너 좀 실망이다. 너 이런 애 아니라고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내가 너의 도움이 되고 싶어서 그래. 왜 거절해? 너 잘 되게 해주겠다는데.
난 그런 방법으로 쩌땅하고 싶다는 말은 안 했어. 너 같은 사람이 많아져서 비리와 부패가 넘치는 거 아니야. 하진님 입장에서 생각해봐. 허위 공로나로 괜히 누명 씌워져서 억울하게 구취자 생기고 얼마나 힘들겠냐. 그냥 너가 할 수 있는 건 나를 응원해주는 거야.
아, 유행이에. 겁나 꼰대시네. 크흥.
와, 끝까지 자기 생각만 하는 것 보소. 그래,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나이 먹고 후회 잔뜩 해라.
앵두님, 왜 무편집 안 올려요? 정계 무편집계라면서요.
아, 저는 버실이 저한테 더 잘 맞아서요. 그래서 쭉 버실개로 갈 겁니다.
혹시 무편집 좀 많이 올려요. 님 정계에서 무편집계 대통령이었잖아요.
저는 버실이 저한테 더 잘 맞는다니까요. 그렇게 강요하면 기분 나빠요. 액괴재료 살 돈도 없고 고딩되면서 기숙사 생활 하기 때문에 찍을 시간과 여건이 안 됩니다.
아, 제가 원하는 콘텐츠 요구하는 것도 제 맘대로 못해요? 내가 무편집 보고 싶다니까 네가 뭔데 말대꾸하냐.
내가 당연히 이 채널 주인장인데 말대꾸 할 수 있지 않나? 나는 그럼 왜 말대꾸 하면 안 돼? 원하는 콘텐츠 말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넌 지금 예의 없이 난리치고 계속 짜증내고 있잖아. 네가 무편집 보고 싶은데 내 여건이 안 되는 걸 어때?
와, 얼탱이없노. 그래, 그냥 니 혼자 실시간 키고 먹고 싸고 다 하셈.
진짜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 아니었으면 오만 가지 욕 다 해서 니 올렸다. 버실이니까 공로나 올리고 끝내지 뭐.
앵두님, AA 앵두사랑책 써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요.
아, 진짜 죄송한데 제가 유료 폰트는 못 써요.
네? 아니, 왜요?
제가 유튜브 하는데 돈은 안 쓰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수익 창출을 할 건데 유료 폰트들은 대부분 라이선스를 사야 수익 창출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무료만 써요.
그래도 님이 좀 예쁜 폰트를 들고 와야 보기 좋을 거 아니에요.
무료 폰트 중에서도 예쁜 거 엄청 많은데 굳이? 그래서 저는 폰트에 돈 쓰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요.
후회하긴 뭘 후회해. 무료 폰트는 다 개쓰레기니까 무료지.
솔직히 유료 폰트가 무료보다 예쁜 거 많은 건 팩트지만 그렇다고 쓰레기라고 그렇게 까내리시면 어떡해요. 님이 제일 쓰레기예요. 무료 폰트도 얼마든지 퀄리티 좋은 거 많고 무료 폰트 제작자분들의 노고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요?
내가 쓰레기라고? 거짓말. 무료 폰트는 쓸 가치가 없다니까? 너가 쓰레기 폰트 쓰면 너도 쓰레기급이 되는 거임. 그니까 유료 폰트 사라.
아, 그럼 나도 이만 실시간 끌게. 쓰레기랑 같이 있으면 나도 쓰레기 급 될까봐. 그렇게 무료가 싫음? 싫으면 너는 쓰지 마. 근데 다른 사람한테 강요할 권리는 없어. 실시간 끕니다.